반갑습니다. 따뜻하게 공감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강력한 법률 파트너 법무법인 장안의 도산 전문 변호사 장지호입니다. 지금 질문처럼 문화예술 종사자뿐만 아니라 소득이 불안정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4대 보험 들어가는, 그래서 급여 소득자로서 꼬박꼬박 이렇게 소득이 나오시는 분들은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문화예술 종사자들, 공사 쪽에서 일용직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도 뭐 현장에 있을 때는 얼마든지 소득이 있을 수 있지만 또 현장에 서버릴 때, 지금 같은 상황, 요즘에 건설도 워낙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사실 일정한 꾸준한 정기적인 소득을 얻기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이제 회생이 가능하신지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회생에서 소득에서 생계비를 뺀 나머지가 변제금이 되니까 소득을 잡는 기준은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을 12로 나눠서 월 평균 소득이 얼마인지를 법원에서 충분히 살펴봐 줄 수 있도록 저희들이 법원한테 잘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고, 그러면 예를 들어 불규칙하게 들어오는 소득을 연평균 그리고 월평균으로 나눴을 때 소득이 너무 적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당연히 소득을 좀 늘리라, 혹은 생계비를 줄이라, 뭐 여러 가지 이제 권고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사정에 맞춰서 저희들이 충분히 법원께 설명도 드리고 설득도 하고 그 과정에서 변제계획안이 확정되고 회생으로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찾아드리니까요. 불규칙한 소득 때문에, 불안정한 소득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도 언제든지 저희한테 찾아와 주시면 반드시 해결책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하게 공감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강력한 법률 파트너 법무법인 장안의 도산 전문 변호사 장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